세차해도 효과 지속되는 유리막 코팅제. 더클래스 유리발수 코팅 패키지는 자동차의 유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유막 제거제와 발수 코팅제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간편하게 깨끗하고 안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비 오는 날에도 물방울이 쉽게 흘러내려 운전의 불편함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사용 후에는 장기간 지속되는 효과로 정기적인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패키지에 포함된 스폰지와 부드러운 면포로 손쉽게 작업할 수 있어 전문적인 도구 없이도 집에서 세차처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마철이나 비가 자주 오는 지역에서 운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더클래스의 유리발수 코팅 패키지로 안전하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세요. 필터포유의 싹다 유리 유막 제거 세차 세정 티슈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60매의 대용량 구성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유막 제거와 유리 세정이 동시에 가능한 이 티슈는 비분 사용으로 편리함을 더했답니다. 장마철에도 걱정 없는 발수 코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간단한 사용법 덕분에 누구나 손쉽게 차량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얼룩 제거는 물론 남는 찌꺼기를 물티슈로 간단히 마무리하면 끝! 세차장에 가지 않아도 되는 이 매력적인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아케이 모터 물방울 유리막 코팅제는 자동차 외부를 위한 완벽한 보호 솔루션입니다. 530ml의 대용량으로 여러 번 사용 가능하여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스프레이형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세차 후 바로 뿌리고 닦아주면 끝! 탁월한 발수 효과로 빗방울이 쉽게 흘러내리며 먼지와 오염물질도 덜 묻어 차량 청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그 진가를 발휘하죠. 가격은 다소 비쌀 수 있지만 안전과 품질을 고려한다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운전자의 필수 아이템으로 깨끗하고 안전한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신다면 아케이 모터 유리막 코팅제를 강력 추천드립니다.